모실 걸 알고 있는데
건강보호 차원에서
학폭 문제로
엑시트하겠습니다.
사의를 표명했고
했습니다.
열심히 살아야 안 되더라고.
조직 스토킹 스토커들이
교사로서의 존중은 더 이상 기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2023년은 이렇게 출구 없이 계속되고 있는 전쟁들로 얼룩진 한 해였습니다.
지난 10월 7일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시작된 전쟁. 가자 지구는 성탄절에도 피로 물들었습니다. 이후 우크라이나는 서방의 관심에서 밀려나 힘겨운 두 번째 겨울을 맞고 있습니다.
Is just a stepping stone.
튀르키예와 시리아 국경지대를 강타해 5만 명 넘게 숨졌습니다. 모가 집어삼켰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기록적 폭우와 폭염이 일상화되면서 사상자와 이재민이 속출했습니다.
Humanity has opened the gates of hell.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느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찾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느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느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자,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당신의 영광스런 축일을 진심으로 이 기쁨 축하드립니다. 하느님의 사랑이 당신 안에 머물고 또한 당신 사랑이 그 안에 있기에 우리들은 이 기쁜 노래하며 이 기쁜 당신께 올리옵나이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같은 믿음 같은 생각으로 우리 함께 노래해, 우리 함께 기뻐해, 우리 함께 소리쳐.
비틀거리다 쓰러지리라. 나를 거슬러 군대가 진을 친다 하여도 내 마음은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한평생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오리라. 험한 세상 우리 주 하늘에 즐거울 때 주 함께 계시어 크신 복을 주셨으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찐찐찐찐 예수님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예수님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모든 걸 가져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예수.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가 예수.
찐찐찐찐 예수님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예수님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배가 아파 대굴대굴 대굴대굴 굴렀네.
나의 은총을 입은 이여 너를 아노라. 너의 이름은 내가 아노라. 나의 사랑은 아는 이여 함께 가노라. 내가 친히 함께 가노라.
나의 노래가 당신께 전해진다면, 나의 기도로 당신 행복할 수 있다면, 나의 기도가 지친 당신께 힘이 된다면, 나 당신 위해 기도할 수
있다네. 오늘도 아름다운 별 보며 삶에 지친 당신 위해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드리는 이 기도로 주님 안에서 항상 편히 쉬는 당신이기를 바래요. 나의 기도가 당신께 전해진다면, 나의 기도로 당신 행복할 수 있다면, 나의 기도가 지친 당신께 힘이 된다면, 나 당신 위해 기도할 수 있다네. 노래가 당신 향한 기도이기를, 당신 향한 기도이기를.
세상 가장 소중한 너, 세상 가장 빛나는 너, 하느님의 숨결로 만들어진 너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될 수 있어. 즐겁게 웃는 너 희망을 만들어. 기도로 지켜줄게, 기도로 힘이 될게, 기도로 희망 줄게, 기도로 함께할게, 기도로 지켜줄게, 기도로 힘이 될게, 기도로 희망 줄게, 기도로 함께할게, 너를 응원해. 세상 가장 소중한 너, 세상 가장 빛나는 너, 하느님의 숨결로 만들어진 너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수 있어. 즐겁게 웃는 너 희망을 만들어.
기도로 지켜줄게. 기도로 힘이 될게. 기도로 희망 줄게. 기도로 함께할게. 기도로 지켜줄게. 기도로 힘이 될게. 기도로 희망 줄게. 기도로 함께할게. 너를 응원해.
나도 하고 싶다.
불 돌리고.
야, 불멍 최고다. 포크댄스 하고 싶대. 아, 이거 할 때는 포크댄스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 성당에서요. 예전에 마당에서 캠프할 때 저 위에서 불 내려가지고 이렇게 캠프하고 했었어요.
그래, 재밌다.
네, 진짜요? 불 내려가지고 철사줄 타고 내려와가지고 불 이렇게 팍 피고 했었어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 그렇게 살아야 돼. 옛날로 회귀해야 돼.
저긴 가서 하려고.
어디 가서요?
유럽 가서 성지순례 가서 포크댄스.